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 여기까지 하고요. 이어서 두 번째 주제 넘어갑니다.
국유화, 폐간, 어떤 대통령도 할 수 없는 일인데 감히 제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한다는 것입니까? 이치에 닿지 않는 말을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모략해서는 안 됩니다.
기나긴 밤이었거든, 압제의 밤이었거든. 살아 이 한 몸 썩어져 이 붉은 산하에 살아 해방의 횃불 아래 벌거숭이 산하에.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어지는 두 번째 순서는요. 이번 채해병 사건과 관련된 얘기를 좀 한 번 더 해볼까 합니다. 자, 앞서서 제가요, 그 얘기를 했었죠. 성일종 국회의원도 이종섭 장관한테 전화를 했었다. 그죠? 그러니까 아마 성일종 같은 경우는 윤석열이 뭐 격노했다, 이 채해병 사건 가지고 윤석열이 격노했다라는 거를 알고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황 파악해 보려고, 얘기가 어찌 돌아가는지 알아보려고 지가 국방부 장관한테 전화를 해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성일종이 했던 얘기, 이 성일종이 얼마 전에 이런 얘기를 했었죠. 대통령 격노가 무슨 죄냐? 격노가 잘못이냐? 대통령도 격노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격노가 잘못이냐? 라고 했었어요. 정말 개떡 같은 소리죠. 격노, 그거 해라고. 격노하라고 수사 개입하면 안 되는 거죠. 격노하는 건 격노하는 건데 수사 개입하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어? 누가 지금 윤석열이 격노했다고 지랄을 떱니까? 지금 윤석열이 수사에 개입했고 멀쩡한 수사를 뒤집었기 때문에 문제 삼는 거 아니에요? 그게 직권남용 아닌가요?
자, 그런데 성일종이 지금 이상한 생꼬투리를 잡는 겁니다. 이게 전형적인 그 사기꾼, 억지꾼들이 많이 쓰는 수법이에요. 전형적인 저 범죄자들이, 그 사기 범죄자들 많이 써요. 이렇게 남 등쳐먹는 일로 그 세상 사는 사람들 이렇게 많이 쓰거든. 아무튼 이 사람이 이렇게 어거지를 썼던 이유가 나오는 거지. 성일종이 왜 이렇게 어거지를 썼었는지. 아, 격노할 수도 있지. 이렇게 얘기했던 이유는 지가 그 상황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격노할 수도 있지라는 말 자체는 윤석열의 격노의 존재, 이를 인정한 얘기잖아요. 그 얘기를 왜 했겠어? 지는 알고 있었다는 얘기인 거죠. <laughs> 자, 여기서 그러면 두 번째 주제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윤석열이 격노를 했어. 그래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장관한테 야, 이 씨발 빼임마 씨 어디 사단장을 넣고 지랄이야 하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다 쳐. 자, 그러면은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되죠? 소리만 지르면 끝나나? 뒷일은 어떻게 처리하죠? 보통 그렇게 기관장이 소리를 꽥꽥 질러놓고 나면은 그 비서나 참모들이 해당 기관과 전화 연락을 통해 가지고 그 다음 단계 의사소통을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장관하고 대통령하고 통화를 하게 되면 그 다음 단계는 대통령실 비서관하고 장관 보좌관들끼리 서로 통화를 해요. 그래서 의사소통을 막 합니다. 아, 이렇게 하라는 뜻인가요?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라고 자기들끼리 이렇게, 어느 정도 대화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가 되는 게 뭐냐면은 실무자들끼리, 기관장들끼리 통화를 했고 기관장들끼리 말을 맞췄다고 하지만 실무에서 어떻게 진행하느냐는 또 별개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실무자들끼리 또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 기관장들끼리 뭐 장관, 대통령 이렇게 통화를 했으면은 보좌관, 비서관이 통화를 하고요. 그 다음에 담당 실무자, 뭐 과장이든 국장이든 이런 사람들끼리 통화를 합니다. 그래서 일처리가 진행이 돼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경우에 관련자가 기관장, 보좌관 혹은 비서관, 그리고 그 밑에 실무 참모, 요 단계로 짝짝짝 나눠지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제가 오늘 두 번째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사람은 바로 그 세 번째 실무 단계 관계자의 얘기입니다. 대통령실에서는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이 바로 그 당사자죠. 국방부에서는 유재은 법무관리관이었습니다.
대통령 장관끼리 어느 정도 얘기가 끝났으니까 비서관 보좌관끼리 구체적인 어떤 의사소통을 마치고 지침을 다 받은 다음에 실무 처리는 이시원과 유재헌이 둘이 한 거죠. 자, 근데 이 이시원이라는 사람을 제가 좀 살펴봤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시원 이름을 듣는 순간에 소름이 쫙 끼쳤어요. 야, 이 새끼를 여기서 만나는구나. 이 새끼가 언제 대통령실 들어갔던 거지? 라고 말이죠. 알고 봤더니 원래 이 자리가 이원모 자리더라고요. 이원모가 총선 나간다고 나간 다음에 그 자리를 차고 들어온 놈이 입디다. 그러니까 이 이시원이라는 사람은 이 채수근 상병 사건 외압 의혹의 핵심적인 인물인 겁니다. 이 외압 의혹의 실무를 담당해요. 외압의 실무야. 외압 실무. 근데 이 사람이 알고 봤더니 뭐 하던 사람이다? 예. 과거 간첩 조작을 했던 사람입니다. 간첩 조작을 하는데 좀 그럴싸하게 잘하지도 못하고 희한하게 중국의 공문서, 중국 공문서를 위조했다가 딱 걸린 아주 조잡하고 참 뭐라고 그래야 되지? 유치한 수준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사람입니다. 조작하는 나쁜 놈일 뿐만 아니라 유치한 거지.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주제는 바로 이 채해병 사건의 외압 사건, 채해병 사건의 외압 의혹, 이 외압 의혹의 핵심 의혹 당사자, 실무, 외압의 실무를 담당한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제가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정말 중요한 문제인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자, 일단 이 자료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채상병 사건 수사 기록을 국방부가 다시 경찰로부터 회수하던 당일, 그러니까 작년 8월 2일입니다. 당시 이시원 비서관과 국방부가 통화를 했다는 것이 확인이 됐죠. 그리고 이 통화 내역 중은 통화는 이시원 비서관과 유재은 법무관리관 사이에 이루어졌고, 당시 이 이시원은 유재은 법무관리관에게 연락해서 자, 이번 사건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보고서 좀 내려 보내세요. 라고 요구를 했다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격노를 했고 이종섭 장관이 쫄쫄쫄 맺고 그 상황을 옆에서 본 대통령실 비서관과 장관실 보좌관이 서로 막 연락 나눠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뭐 어떻게 하라는 건가요? 의사소통을 하고 그 얘기가 이 양쪽 실무자한테 전화해가지고 연락이 내려간 거죠. 그래서 이시원은 야, 어떻게 처리할 겁니까? 법률적으로 정리해보세요. 유재은 예, 법률적으로 이렇게 처리하면 됩니다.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보고서였던 거죠.
이거 자체가 사실 이 조직적으로 사건에 개입했다, 조직적으로 은폐를 벌였다, 범인은 윤석열이다 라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아무튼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이시원이라는 사람은 이 사건, 채수근 상병 사건의 외압 의혹, 이 외압 의혹의 핵심적인 인물이고 진상을 규명할 수 있는 핵심적인 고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윤석열과 이종섭, 임기훈과 박진희, 이시원과 유재원, 그러니까 이게 기관장들, 이 사람이 비서관, 보좌관, 이 사람이 실무 관계자들이었던 겁니다. 딱 요 라인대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모든 국가기관도 마찬가지고요. 공무원 조직이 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기관장들끼리 어느 정도 의사결정을 하면은 보좌관이나 비서관들끼리 통화를 해가지고 구체적인 지침을 마련합니다. 그리고 상호 디테일한 의사소통을 해요. 그리고 실무 국장, 과장 이 사람들끼리 연락을 해가지고 일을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외압 의혹, 불법이 진행이 됐다면 실제 불법을 실행한 사람이 이시원인 거죠. 조작이 있었다면 조작을 실행한 당사자가 이시원이다 라고 보면은 되는 겁니다. 아마 이 사람들은 이게 법률적인 대응 방안, 어떻게 하면은 요걸 부드럽게 티 안 나게 조작을 할 것인지, 그리고 이게 만약에 논란거리가 됐을 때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그리고 구체적인 누구누구를 빼고 누구누구를 넣고 뺄 때는 무슨 명분으로 빼고 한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둘 다 변호사 자격증이 있는, 이 사람은 변호사고 이 사람은 검사잖아. 그러니까 이 채수근 상병에 대한 수사 외압이니까 아무래도 법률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사람, 수사와 관련해서 뭔가 손을 쓸 수 있는 사람이어야 했겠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실무를 처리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명분으로 그 서류를 가져올 것인가, 서류를 가져오고 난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누구한테 배당을 해서 처리할 것인가, 그리고 처리하면은 어떠어떠하게 처리할 것인가, 처리하고 난 다음에 그 명분은 뭐라고 할 것인가, 뭐 이런 등등의 내용들. 그러니까 실무를 이 사람들이 다 진행을 한 거니까 조작의 실무를 이 사람들이 한 거다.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조작의 실무 책임자, 실제로 조작을 한 사람이 유재원과 이시원이다 라고 제가 몇 차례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 이시원이라는 사람을 이제부터 파헤칠 거기 때문입니다. 이시원이라는 사람은요, 72년생입니다. 경북 성주가 고향이라고 하네요. 근데 졸업한 학교를 보니까 그냥 서울 사람이에요. 아마 아버지 고향이 경북 성주인 듯 합니다. 서울대 91학번이고요. 연수원 28기입니다. 한동훈의 대학 1년 선배이지만 연수원의 1년 후배예요. 공군 법무관을 나왔고요. 중앙지검 부부장 검사, 그리고 대구지검 검사를 했는데 대구 고검 시절에 윤석열과 인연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박근혜한테 찍혀가지고 대구로 밀려갔을 때 그때 친해진 사람이다 라고 보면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그때 지 따까리로 데리고 다녔던 사람이래. 제가 알기로는 밥총무였대요. 밥총무. 검찰에 아주 안 좋은 악습, 배습이 있습니다. 검사들 중에서 검사팀, 뭐 검사실 막내 검사가 오늘은 어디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메뉴 정하고 예약하고 갈 사람 뭐 명단 정하고 요런 거 만드는 그런 거를 정한, 그런 걸 뭐 일을 처리를 한대. 이걸 보고 밥총무라 그래. 밥총무. 밥총무를 얘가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말이 좋아서 밥총무지 사실상 윤석열 따까리 했다는 얘기죠. 윤석열이 그 박근혜한테 지켜서 대구에 내려가 있는데 그 대구 내려가 있는 윤석열의 따까리를 해줬으니 윤석열 입장에서는 많이 고마웠겠죠. 그러니까 얘를 불러 올려서 승진을 시킨 겁니다. 근데 얘가 대구까지 간 이유가 있었어. 왜? 얘는 바로 유우성 간첩 조작 사건의 핵심 인물입니다. 유우성 간첩 조작 사건은 서울시 공무원이던 유우성 씨를 간첩으로 만들기 위해서 증거를 조작한 사건을 말합니다. 중국 측의 공문을 위조해서 유우성이 간첩이 맞다라고 한 겁니다.
중국 이 유우성 씨가 탈북자로 우리나라에 와서 그래서 우리 서울시 공무원까지 됐는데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이 국적이 북한이 아니고 중국 사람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중국 사람으로 북한에 들어가서 북한에 사는 화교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 입장에서는 좀 헷갈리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나는 북한에서 탈북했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저런 해서 서울시 공무원까지 되고 했던 거죠. 근데 이 사람이 국적이 중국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공무원이 될 수 없었던 거죠. 검찰은 이 사실을 파악하고 유우성 씨가 간첩이라고 몰아갑니다. 단순히 국적법 위반 정도나 뭐 공정증서 불실기재 뭐 이런 정도가 아니라 얘가 간첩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대한민국을 속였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요. 그리고 그 증거를 만들기 위해서 중국에서 북한으로 넘어가는 입출경 기록 요것들을 중국에서 받아오는데 이 기록을 조작한 겁니다. 이 기록을 조작을 해서 아, 누가 봐도 얘가 간첩 활동을 했구나라는 걸 티가 나게 만들어 놓습니다. 근데 나중에 중국 측에서 밝히죠. 그 우리가 발급한 거 아닌데요? 라고 하면서 결국 이 유우성 간첩 조작 사건이 들통이 납니다. 그런데 이시원은 바로 이 유우성 간첩 조작 사건의 담당 검사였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이시원은 정직 1개월의 징계를 받습니다. 누구랑 똑같네? 윤석열도 정직 1개월 받았지. <laughs> 그러니까 얘네들은 정직 1개월 받아도 상관없나 봐. 정직 1개월 받아도 대통령까지 하니까 뭐 상관없다라고 여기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이시원 검사는 자기는 이 조작 사실을 몰랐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몰랐다라는 게 말이 안 되죠. 전체적인 흐름을 볼 때 이 증거물을 확인하려고도 안 했다라는 부분이 너무나도 선명히 드러나고, 오히려 증거물을 확보하기 위해서 뭐 국정원이나 또 협조자나 이런 사람들 닥달한 그런 정황도 드러납니다. 사실상 방조를 했다라는 그런 의혹이 있죠. 유우성 씨는 이시원 검사가 조작에 가담을 했으리라고 의심을 하기도 합니다. 당시 유우성 간첩 조작 사건에 관여한 검사들 모습입니다. 여기에 한 사람이 바로 이시원 검사입니다. 바로 이 사람이죠.
이들은 뭐 거의 처벌 안 받아요. 문제되는 사람은 나중에 이두봉 검사가 검찰총장 될 뻔하다가 이 일로 결국 물러나죠. 이시원 역시 징계받고도 결국에 영전을 합니다. 그리고 영전하고 난 다음에 바로 이 채상병 사건 외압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조작했던 자가 또 조작을 하는 사례가 생긴 거죠. 어떻게 보자면 윤석열은 이런 거 조작하라고, 내가 시키지 않아도 딱 보면은 알아서 조작하라고 딱 이런 거에 전문화되어 있는, 특화되어 있는 애를 현장에 내려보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마저도 듭니다. 어쩜 이들은 정직 1개월이 징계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정직 1개월이 휴가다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시원 입장에서는 뭐 이러저러한 이유로 뭐 윤석열하고 인연이 돼서 결국 영전까지 하게 됐으니까 나쁠 거 없죠. 하지만 우리 국민의 입장에서 보자면, 야, 이게 정치 검찰의 관습, 관성이구나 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남의 허물은 없는 것도 만들어서 파헤치면서 자신의 잘못은 있어도 넘어가고 아무리 험한 허물도 별것 아닌 것처럼 무시하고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검사가 증거를 위조해서 법정에 제출을 했다? 직접 관여를 안 했다고 하더라도 그게 검사로서 그 자격이 있나요? 저는 이 사람이 검사로서의 자격이 있는 게 아니라 공무원으로서의 자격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다른 공무원이 공문서를 조작했다라는 이유로 징계를 받게 된다면 정직 1개월만 받았을까요? 대한민국 어느 공무원이 정직 1개월만 받을까요? 모르긴 몰라도 법정에 내는 서류를 조작했다면, 그리고 그 서류를 제대로 뭐 직접 조작 안 했더라도 제대로 검토하거나 확인하지 않아서 사실상 방조한 것이 된다면 공직에서 쫓겨나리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처벌은 안 받더라도 쫓겨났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직 1개월밖에 안 받았고 그나마 그 이후에 더 영전을 했다.
검찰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 아닐까요? 우리나라 다른 어떤 직업도 이 정도의 문제가 생기면 치명적이지 않습니까? 공직 물론이고 다른 직업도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었으면 경력에 치명상이 될 것 같은데 검사들은 이래도 잘 먹고 잘 사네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과연 평등한 대한민국인지. 아, 참. 제가 그래서 오늘 이 순서를 마련했습니다. 특별히 이 순서를 마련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이시원 공직기강비서관, 이시원 전 검사를 주목해 주십시오. 이런 사람은 다른 곳에 가서도 또 같은 일을 할 겁니다. 아니, 이런 사람들은 전공이 조작이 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전공이 조작이 돼. 그러니까 조작이 필요한 때는 이런 사람이 투입이 되는 겁니다. 정권의 보호를 위해서 자신을 그 자리에 불러준 인사권자를 지키기 위해서 조작도 서슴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을 끌어다 쓰는 거죠. 누가? 윤석열이. 아, 아찔하지 않습니까? 아, 놀랍습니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